미술품을 전문적으로 수집하는 사람들은 어떤 그림을 살까요? 오늘 이야기는요, 제 경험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제 주변에도 몇 분 컬렉터가 계시고 그분들과의 대화 속에서 정리된 것들입니다. 그림을 많이 사셨던 분들, 연륜이 있는 분들은요, 예술가의 가치를 매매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모든 작품들이 예술가의 가치가 다 있고 없고 그렇게 판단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은요, 장기적인 시각에서 투자적 관점보다도 젊은 예술가에 대한 가능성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보고 젊은 예술가들의 작품을 구매하기도 합니다. 오늘은요, 이 연륜 있는 작가들 말고 젊은 예술가들의 작품을 어떤 기준으로 매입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짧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개인전이 20회, 30회 넘어가시는 분들은요, 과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현재의 예술관이 확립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술가의 가치와 생산된 작품과의 관계가 참 밀접하고 관계가 잘 맞아떨어집니다. 이럴 경우에는 좋은 예술품이라고 해가지고 좀 매매하는 경우가 있지만요, 젊은 예술가들, 처음 시작하는 신진 예술가들에 대한 인생관, 예술관, 철학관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의 미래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요, 노동력입니다. 얼마만큼 작품에 집중해서 오랜 시간 최선을 다했느냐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다름입니다. 세상을 어떻게 다르게 볼 것인가 라고 하는 고민은 서서히 완성되어 간다 할지라도 지금 현재 어떻게 다름을 이해하고 있는가, 여기서 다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부정적이거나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사물을 재현하거나 어떤 상태를 그려내거나 했을 때 모방이나 거기에 따르는 어떤 기술적인 효과를 포함해서 대상이 다른, 아니면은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좀 특별한, 어색하고 불편한 이러한 그림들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요, 과연 이 예술가가 지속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에 대한 근성입니다. 그 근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만나봐야 한다는 거죠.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주로 많이 움직이는 상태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지금 당장 잘 팔린다 안 팔린다의 문제는 현재 내가 어떠한 방식의 어떠한 양식의 다름의 세계를 추구하고 있는가에 대한 예술가적 근성이 가장 우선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마찬가지로 보고 있고요. 네, 미술만평 박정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이야기 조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미술만평을 더욱더 계속하게 합니다. 고맙습니다.